가정 주일 우리 교독함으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겠습니다. 내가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소리 나는 구리와 울리는 깽가리가 되고 내가 연하는 능력이 있어 모든 비밀과 모든 시식을 알고 또 산을 옮길 만한 모든 믿음이 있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가 아무것도 아니오. 내가 내게 있는 모든 것으로 구제하고 또내 몸을 불사르게 내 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게 아무 유익이 없느니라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며 사랑은 아, 시기하지 아니하며 사랑은 자랑하지 아니하며 교만하지 아니하며 무리하지 행 아니하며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며 성내지 아니하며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며 불의를 기뻐하지 아니하며 진리와 함께 기뻐하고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디느니라. 사랑은 언제까지나 떨어지지 아니하되, 연도 피하고, 피하고 방언도 그치고, 지식도 피하리라. 피하리라. 그런 중 믿음, 믿음 소망, 사랑 이세 이 가지는 항상 있을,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사랑이라. 아멘. 고린도 전서,